샬롬! 오늘 이렇게 큐티 설명회에 오신 모든 부모님들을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우리는 영상을 통하여서 큐티 성경학교 설명하는 시간을 가질 텐데요. 우리 본격적인 설명회에 들어가기 전에 이 시간 짧게라도 함께 마음을 모으고 뜻을 모으고 또 생각을 모아서 하나님께 기도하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먼저 기도로 준비하며 나아갈 때 하나님께서는 이 성경학교에 더 많은 은혜와 축복을 부어주실 줄 믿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하면서 나아갔으면 좋겠는데요. 먼저 함께 나눌 첫 번째 기도는 아이들을 위한 기도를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이번 큐티 성경학교를 통해서 아이들이 매일매일 하나님의 말씀을 마주하게 될 텐데, 하나님, 우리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잘 들어가서 우리 아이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영적 양분을 쭉쭉 빨아 하나님의 말씀으로 올곧고 귀하게 자라나가는 아이들이 될 수 있도록 기도하겠습니다. 두 번째는 우리 부모님들을 위한 기도를 했으면 좋겠는데요. 부모님들 중에는 이 큐티를 어려워하고 또 버거워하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이 큐티 성경학교는 한 달 동안 부모님의 모든 통솔하에 주도가 되기 때문에 부모님들이 어쩌면 쉽게 지칠 수도 있으십니다. 그런 모든 것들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도우심을 함께 구했으면 좋겠는데요. 하나님, 어려움을 느끼고 부담을 느끼고 계신 모든 부모님들, 그리고 매일매일 아이들과 말씀으로 상대해야 한다는 이 쉽지 않은 일을 성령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능력을 통하여서 잘 해낼 수 있는 모든 부모님 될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고, 오히려 이 큐티 성경학교가 아이들보다 가르치시는 부모님들에게 더 많은 은혜가 있는 귀한 성경학교가 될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교회와 우리 영유아 유치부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는데요. 교회와 영유아 유치부가 이제부터 말씀으로 한 걸음 한 걸음 살아가려는 모든 가정들을 돕는 배필로서 잘 돕고 또 잘 조력할 수 있는 역할을 잘 해낼 수 있도록 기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고, 한 명의 낙오자 없이 모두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승리하는 그 지점에 도달할 수 있도록 교회와 영유아 유치부가 최선을 다해서 최고의 수준으로 도울 수 있도록 함께 기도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럼 이 시간 약 2분간 우리가 함께 목소리를 내어서 기도하겠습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부모님들을 영적 지도자로 이렇게 자리하게 해주셔서 아이들에게 하나님을 가르치게 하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먹이게 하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가장 최고의 부모는 이 모든 만물을 주관하시고 지금도 역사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을 아이들에게 알려주시는 그 부모님이 가장 최고의 부모님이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번 큐티 성경학교를 통하여서 우리 모든 부모님들이 아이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나누며 나아갈 때 아이들에게 놀라운 변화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고 또 말씀을 통하여서 가정이 하나가 되게 하여 주시고 더 사랑이 넘치고 희망이 넘치고 응원과 용기가 넘치는 가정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로지 성령의 능력으로 이 모든 큐티 성경학교를 매일매일 잘 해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하나님 신묘막측한 위대한 일이 이 말씀을 가까이 함으로써 생겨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앞으로 진행될 모든 봄 성경학교 위에 함께해 주시고 또 설명회를 진행하는 제 입에 성령께서 주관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 설명회를 본격적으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설명회는 나눠드린 이 자료를 통해서 진행될 것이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이 자료를 참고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그러면 첫 번째 페이지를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표지 이번 성경학교의 주제, 말씀으로 자라나는 어린이. 이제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준비, 시작! 말씀으로 자라나는 어린이. 그 밑에 주제 말씀도 같이 한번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시작! 성경은 능히 너로 하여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에 이르는 지혜가 있게 하느니라. 디모데후서 3장 15절 말씀. 아멘. 우리 이 페이지를 넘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 페이지에 보시면 사역 개요, 봄성경학교 목적과 목표가 있는데요. 우리 두 번째 목적 부분을 한번 제가 읽을 테니 잘 따라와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코로나 시대에 가정이 예배의 중요한 처소로 변화된 것에 따라 가정에서의 활동으로 부모님과 함께 말씀과 기도와 예배로 하나 되고 함께 있는 신앙을 통해 부모의 신앙이 자녀에게 잘 전수되게 하여 자녀들이 건강한 기독교 세계관과 바람직한 성경 신앙관을 가진 하나님의 거룩한 군사가 되게 하는 것에 목적을 둔다. 이렇게 저희는 목적을 두고 준비하려고 합니다. 그럼 세 번째 페이지로 넘겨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세 번째 프로그램은 주요 프로그램이 어떻게 진행되는지에 대한 표가 나와 있는데요. 먼저 나눠드린 이 교재를 가지고 성경학교가 진행됩니다. 이 교재의 이름은 새싹 큐티인입니다. 그리고 이 교재를 서브하는 말씀 통장과 또 스티커가 이렇게 같이 있고요. 또 밑에는 각 주차별로 만들기 활동에 대한 내용이 들어가 있습니다. 이 활동은 조금 더 나중에 제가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것은 이 통장과 스티커 활용 방법인데요. 이 부분을 주의 깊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먼저 제일 처음에는 이 새싹 큐티인으로 매일매일의 그런 말씀을 자녀들과 함께 진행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자녀와 함께 요 큐티가 진행이 되면은 요렇게 요 안에 확인이라는 표시에 말씀, 예수님 스티커나 혹은 다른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자세히 보시면 스티커 옆에 이렇게 무엇을 쓸 수 있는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 공간은 자율적으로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그날 했던 큐티의 제목이라던가 아니면 같이 읽었던 성경 말씀이라던가 혹은 자녀의 수준이 조금 된다고 하시면은 큐티 책을 덮고, 아, 오늘 우리가 함께 큐티 했던 것 중에 생각나는 게 어떤 게 있어? 이렇게 물어보신 뒤 생각나는 것을 적어주시면 됩니다. 어쨌든 자녀와 큐티를 했다면은 스티커를 하나를 붙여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우리 부모님들께서 자녀의 태도가 어떻든 자녀가 큐티를 시작해서 10초 동안 이 큐티 책의 앞에 앉아만 있었다면은 스티커를 한 개 무조건 배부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이 말씀 통장과 스티커는 철저하게 자녀들이 매일매일 큐티를 할 수 있도록 독려하는 그런 장치이기 때문에 결코 이것이 아이들을 통제하는 수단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독려, 격려할 수 있는 수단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녀의 태도가 좋던 그렇지 못하던 자녀와 함께 큐티를 했다면 무조건 한 개를 배부해 주시고 잘했다, 우리 애기 너무 잘했네, 이렇게 칭찬해 주시면서 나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꿀팁을 하나 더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자녀에게 스티커를 붙여주실 때 원칙상 한 개가 부여되게 되는 것이 맞지만 이 스티커는 철저하게 부모님의 통제 아래 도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교회는 스티커의 개수보다 스티커의 지속성에 더 많은 인센티브를 부여할 예정입니다. 이 말이 무슨 말이냐면은 먼저 자녀의 태도가 그날따라 너무 좋고 집중도 너무 잘했다고 했을 때는 부모님의 권한으로 스티커를 2개 혹은 3개까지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원칙은 한 개입니다. 원칙은 자녀가 큐티를 잘 했을 때 스티커를 한 개만 붙여주는 것이 원칙인데 부모님의 권한에 따라서 우리 애기 너무 잘했으니까 엄마가 오늘 2개 붙여줘야지, 아빠가 오늘 3개 붙여줘야지 하면서 자녀가 더욱더 동기부여가 될 수 있도록 이 스티커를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이 처음에 스티커 첫 장에 100개가 붙던 1000개가 붙던 교회는 스티커가 지속적으로 붙어 있는 것에 더 많은 인센티브를 부여할 예정입니다. 이 말씀 통장과 스티커는 철저하게 자녀들이 매일매일 할 수 있도록 독려하고 격려하는 역할이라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네, 그전에도 매일 성경 큐티를 통하여서 큐티를 하였는데요. 지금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고자 하는 큐티인으로는 한 10년 정도 큐티를 하였습니다. 큐티를 통해서 많은 은혜를 받았고요. 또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우리와 함께 하신다는, 인도하신다는 은혜가 있었고요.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 크고 작은 많은 사건, 사고들 속에서 오늘 하나님께서 이 일을 어떻게 우리에게 말씀하시는지를 깨닫고 주신 말씀 큐티를 통하여서 그곳에서 이 사건에 대한 해답을 찾았고요. 또한 그 일을 통해서 인도하시는 하나님을 많이 경험했습니다. 네, 우리 어머님들도 이 큐티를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요. 절대 어려워하지 마시고 전도사님과 선생님을 잘 따라오시면 이 큐티를 자녀들에게 잘 양육하실 수 있습니다. 또 어렸을 때부터 이 지혜의 말씀인 큐티를 통하여서 우리 자녀들이 세상의 논술이나 이런 것들보다도 더 뛰어난 글쓰기와 또 창조된 생각으로 이 세상에서도 정말 귀하고 또 창조적인 아이들, 세상에 감당 못할 하나님의 사랑으로 잘 양육받을 수 있습니다.
저희 집은 부모님보다 다빈이가 더 큐티를 좋아해서 더 본인이 매일매일 챙겨서 열심히 하는데요. 큐티를 다빈이가 하다 보니까 이렇게 가랑비에 젖는 것처럼 하나님 말씀이 조금씩 조금씩 젖어가는 것 같아서 너무 대견하고 뿌듯합니다. 그리고 하나님, 그 다음에 예수님, 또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들을 입술로 고백을 하는 다빈의 모습 통해서 부모인 저도 많이 감동을 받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조금 다른 얘기지만 매일매일 읽고 쓰는 걸 하다 보니까 아이가 조금씩 더 한글도 공부되고 한글도 더 친숙해지는 것 같습니다. 여러 가지 큐티의 유익함이 너무 많은데요. 너무 두려워하지 마시고 조금씩 해보시면 아마 조금 더 시간 지났을 때는 많은 열매를 거두게 되실 것 같습니다.
너무 어렵게 생각하지 않으셔도 좋을 것 같습니다. 큐티에 있는 말씀을 통해서 아이들하고 일단 하나님 말씀을 교제할 수 있고, 또 아이들과 일상적인 대화가 아니라 또 성경에 대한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그 유익함이 굉장히 크거든요. 너무 뭔가 이렇게 아이들에게 가리킨다는 마음보다는 아이들과 함께 말씀을 공유하고 나눈다는 마음으로, 대화한다는 마음으로 시작하시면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으실 것 같습니다. 화이팅!
못 가요. 하나님 나라. 거듭 거듭나 하는 나라 하나님 나라 믿음으로 사는 나라 하나님 나라.
하지만 예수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지요. 사람의 마음에서 나오는 것이 가장 더러운 것이란다. 응? 마음에서? 무슨 말이었어? 맞아. 박염이를 더럽히는 마음은 무엇인가요? 여기에 미움, 욕심, 짜증내고 화내는 뭐? 미워하면 싫어 이렇게 할까? 그러면 미워하지 마 이렇게 할까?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시간을 지켜서 가족과 함께 하나님 말씀을 읽는 시간과 나누는 시간을 갖는 거가 좋습니다. 가정 예배가 되는 것 같아요. 큐티 시간이. 꼭 하세요. 너무 좋아요. 저희 가정에 하나님을 매일매일 기억하고 감사할 수 있게 되었어요. 여러분도 함께 해주세요. 추천합니다.
그러면 이제 4페이지로 한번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4페이지는 전체적인 진행 계획을 함께 담아봤는데요. 첫 번째, 부모님 간담회 저희가 진행을 했었죠. 부모님 간담회를 통해서 어떤 것을 할지 저희가 말씀을 드렸고, 5페이지를 보시면은 자녀 큐티 지도 방법이 나옵니다. 먼저 스텝 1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스텝 1은 말씀 제사장 선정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여기서 중요한 것은 각 가정의 구성원 모두가 말씀 제사장으로 참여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엄마만 해서도 안 되고 아빠만 해서도 안 되고 언니, 형, 누나 이런 식으로 지정된 한 사람만 해서도 안 됩니다. 여기서 이 말은 각 가정 구성원 모두가 자녀의 신앙적 양육에 참여할 수 있도록 분위기와 그 모든 것을 형성해 주시면 감사드리겠는데요.
그래서 자녀가 모든 가족들이 나를 위해서 이렇게 성경 말씀을 가르쳐 주려고 하네, 나를 위한 시간이네 라는 것을 느끼게 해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스텝 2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스텝 2, 누구누구야 QT 하자, 누구누구야 같이 이제 QT 할까? 라는 것은 영적 선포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영적 선포가 선언되면은 가정의 분위기를 최대한 QT에, 자녀 QT에 맞춰주셔서 TV를 보고 계시다면 TV를 잠깐 꺼주시고 다른 일을 하고 계시더라도 잠깐 함께 모여서 말씀 제사장이 있지만 그 주변에 함께 모여서 QT를 진행해 주시면 되겠고요. 여기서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QT가 자녀들에게 숙제나 일처럼 여겨지지 않도록 하는 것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합니다. 저를 한번 따라서 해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QT는 파티다. 한 번 더 해볼게요. QT는 파티다. 맞습니다. 오늘 이 QT의 시간이 자녀들에게 놀이의 시간이 되게 해주시고 나눠드린 이 모든 자료들이 또 하나의 장난감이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서 진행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우리 스텝 3는 이제 주 교재에 맞게 해당 날짜에 따른 QT를 진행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시간은 5분에서 10분 정도만 진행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5분에서 10분, 딱 그 정도만 QT를 진행해 주시면 되고 그 이상은 절대 절대 넘어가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만약에 자녀가 집중을 잘한다, 더 많은 시간을 할애하고 싶어 한다, 그렇다면 진행해 주셔도 좋은데 아무래도 QT를 지속적으로 하게 할 수 있는 방법이 5분, 10분의 시간으로 매일 하는 것을 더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식으로 시간을 정해봤습니다. 스텝 4를 한번 보면은 이제 결단과 기도로 마무리를 해주시면 되겠는데요. QT의 마지막 순서인 두 손 모아 아멘 요 부분을 참고하셔서 자녀와 함께 기도하시고 혹은 부모님의 축복 기도로 요 QT를 마무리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스텝 5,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말씀 통장에 이제 QT가 끝나면은 스티커를 붙여주시면 되겠는데요. 아이의 태도가 좋았던, 그렇지 못했던, QT를 시작했다면 스티커 한 개는 반드시 부여해 주시면 되겠고요. 부모님의 권한에 따라서 자녀에게 QT 2개, 3개까지도 붙여주시면 되겠습니다. 다만 QT의 스티커 개수보다 교회는 QT의 그 지속성에 더 많은 인센티브를 부여할 것이기 때문에 부모님께서는 자녀가 더 열심을 낼 수 있도록 그렇게 QT 스티커를 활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 밑에 나의 자녀가 하나님의 말씀을 사랑하며 라는 부분은 꼭 읽어봐 주시면 되겠고요. 우리 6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스티커 개수별 점수 환산표가 이렇게 나와 있는데요. 교사 선생님들에게만 공개되는 내용입니다. 그런데 잠깐 보시면은 지속성, 스티커 개수, 기타 이렇게 항목이 구분되어 있는데요. 말씀드린 것처럼 지속성에 더 많은 인센티브를 부여할 예정이기 때문에 우리 부모님들께서는 꼭 기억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우리 3번 괄호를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간담회 때도 한번 말씀드렸던 것처럼 저희는 앞으로 말씀과 기도로 이 두 가지 큰 카테고리를 가지고 2022년을 나가기 때문에 이제 부모님 기도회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부모님 기도회는 두 달에 한 번씩 큐티책이 교회에 도착합니다. 그때 교회에서 큐티책을 배부해 드릴 때 그때 함께 모여서 부모님 기도회를 진행하려고 하고 함께 이때 뜨겁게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려고 합니다. 네 번째 괄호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말씀 통장, 요 말씀 통장 만기 적금 시 또 새로운 말씀 통장을 달라고 요청하셔도 됩니다. 그래서 이 말씀 통장을 어떻게든 만기로 채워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이 말씀 통장을 만기로 채우신다면은 교회에서는 정말 큰 이벤트를 준비할 예정입니다. 대표적으로 아직 결정된 건 없지만 개별 선물을 좋은 걸 준비해서 줄지 아니면은 5월 달에 달란트 잔치나 이런 큰 행사를 만들어서 이 말씀 통장 그동안 고생했던 것을 아이들에게 선물로 또 채워줄 수 있는 그런 의미를 담으려고 노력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일단 부모님들께서는 어떻게든 이 말씀 통장을 자녀들이 잘 만기 적금할 수 있도록 독려해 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큐티 단톡방 개설 여부는 제가 부모님들의 의견을 좀 받고 있습니다. 단톡방 개설을 하려는 이유는 잘 아직 큐티가 어렵고 어색하신 분들이 그 방 안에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이런 궁금증이거나 아니면 우리 자녀는 지금 이렇게 진행하고 있어요 라는 팁 같은 것을 함께 공유하기 위한 목적으로 만들 생각인데 이 부분에 대한 생각도 우리 부모님께서 저에게 영상을 보시고 카톡으로 나눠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2주에 한 번씩 큐티 관련해서 연락을 드릴 예정인데요. 2주 혹은 3주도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목적은 큐티가 지금 잘 진행되고 있는지 저희가 파악하기 위한 목적이기 때문에 2주 한 번씩 3주 한 번씩 연락 왔는데 내가 지금 큐티를 잘 진행하지 못하고 있다 라고 하신다면은 얼른 방향을 바꾸셔서 아이들과 함께 큐티를 진행해 주시는 방향으로 나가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녀 큐티의 핵심인 부모님을 어떻게 하면 저희가 잘 독려할 수 있을까 하는 방법도 모색하고 있는데요. 이 부분도 우리 직접 참가하고 계시는 부모님들께서 난 이런 식으로 위로받고 싶어요, 난 이런 식으로 좀 격려받고 싶어요 하는 것도 솔직하게 말씀해 주시면은 더욱더 풍성한 격려의 시간이 될 것 같습니다. 우리 넘겨서 7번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7번에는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1주차, 2주차, 3주차, 4주차에 따른 그 모든 진행 방법이 상세하게 나와 있는데요. 특별하게 우리 3주차 내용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3주차 때는 금요일 날 이 샌드위치 활동이 큐티인에 진행이 되도록 나와 있는데요. 금요일 날 샌드위치를 진행하지 마시고 주일날 함께 샌드위치를 예배 이후에 만들 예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기프티콘을 지급을 할 거고요. 그 기프티콘을 활용하셔서 식빵과 또 뭐 이런 사야 될 것을 구비를 해주신 다음에 주일날 함께 샌드위치를 만들어서 먹는 시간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이상으로 큐티 성경학교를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3월 1일부터 진행되는 큐티 성경학교, 이 3월달 하나님의 말씀으로 시작되는 이 모든 끝에 과연 어떠한 신묘막측한 역사가 있을지 우리 기대하는 마음으로 함께 잘 진행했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지금까지 수고 많으셨습니다.